이거 무슨 약간 빵이 됐는데, 빵?
어, 오늘 빵이 돼버렸네.
빵이 됐어.
그래도 양 제대로.
<laughs> 반갑습니다. 산적굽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? 오늘은 육식수행을 하던 때부터 굉장히 많은 요청에 요청에 요청이 들어왔었어요. 제가 닭 요리는 닭도리탕, 뭐 닭갈비, 장작불에 구운 통닭, 능이백숙 네 가지 정도 했어요. 우리가 흔히들 배달시켜 먹을 수 있는 뭐 치킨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뭐 옷을 입히고 뭐 옷에 옷 입히는 거에 따라서 맛이 많이 차이 나는데, 저는 그런 건 잘 못하겠고 그냥 옛날통닭 그거는 가능하겠더라고요. 네, 닭 손질부터 먼저 해줄게요. 오늘 준비한 닭은 시포닭. 이거 익히는 노하우를 제가 알아냈는데, 이거를 꾹 찔러서 뼈에 닿아야 돼요. 뼈에. 자, 뼈에 닿아서 뼈를 살짝 긁어줘야 돼. 특히나 관절 쪽, 다리 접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관절 쪽이 제대로 안 익으면은 여기서 냄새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여기다가 간단하게 간편하게 밑간, 네, 밑간 소금, 음, 소금 좀 뿌리고 후추 뒤집어서 뒤집어서 또 소금. 그 다음 해야 될 거는 가자. 어. 아이고야. 그냥 기름에 하면은 좀 맛이 덜할 것 같아갖고 양파 <laughs> 양파로 여기 기름에 맛을 확 내줄게요. 요건 좀 더 튀김, 양파 튀김, onion, onion apple 튀김 할 거고, 우리 옛날통닭 그러면 양배추 먹잖아, 양배추. 아, 이 칼 영 아닌데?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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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 싹 넣고. 자, 도마도 케찹에다가 마요네즈. 원래 이거면은 그냥 안주 끝. 음, 음, 끝. 그만 꺼낼까? 자, 양파 꺼내주고요. 양념이냐 후라이드냐? 저는 후라이드. 그리고 옷 아예 안 입은 거 더 좋아해요. 홀딱 벗은 거.
<laughs> 튀김가루를 좀 더 주고, 자, 닭을 자, 푹 묻혀주고. 아이고, 구멍이 낫지 않아요. 들어와 몇 번 없네. 몇 번 나왔어야 된다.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자, 겨드랑이 쪽에 어, 닭도 요 겨드랑이 쪽에 곁, 얘는 겨털이 없네. 다 밀렸네. 묻혀가지고, 자, 살랑살랑살랑살랑 털어가지고, 자, 넣을게요. 이제 갑니다. 투, 쓰리, 원. 됐어, 됐어. 가마솥에 튀긴 뭐, 뭐 통닭. 아이고, 됐다. 개 안타. 뭐 이 정도면 뭐 개 안 씁니다. 음, 여기다가 맥주 넣고 반죽해볼까요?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오래 튀겨야 돼? 애가 색깔이 바뀔 생각을 안 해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오늘 이래갖고 치킨 배달 왜 안 오? 반죽을 하라는 우리 육주비들의 요청이 있어갖고 반죽을 좀 하겠습니다. 튀김가루 좀 넣고, 자, 맥주를. 자, 시간 관계상 한 마리는 빼래요.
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.
자, 어지간합니까? 됐습니까? 됐죠? 자, 요걸 일 차 초벌 튀긴 거로 하고 얘를 좀 튀겨줄게요. 자, 일 차, 일 차, 일 차 튀긴 거 요렇게 일 차 요래 됐습니다. 요래. 요번에는 옷 입은 거. 자, 갑니다. 자, 됐어, 됐어. 잘 되고 있죠? 엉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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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. 엉덩이 흔들어봐. 엉덩이 흔들어봐. 요거 잘 되면 구독자님들한테 배달 가는 거, 배달 가는 컨텐츠 한번 하려고. 로스앤젤레스 배달? <laughs> 아, 이거 먹고 싶은데, 이거. 이거 먹으면 안 돼요, 이거? 자, 불이 좀 약하죠? 간만에, 아, 간만에 이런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이거 무슨 약간 빵이 됐는데, 빵? 이거 빵이야. <laughs> 이거 반죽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봐. 아니, 이렇게 해라며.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가지 맛 정확하게 비교할게요, 진짜. 빵. <laughs> 야, 두 마리가 함께 있으니 열이 훅 끓어오르겠네. 아, 달걀 나오나? 음, 재미없어요, 김성현님. <laughs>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. 들어와. 아, 저 양파를 또 튀겨달라고 하셔 많이 그러셔가지고 양파 좀 튀겨줄게요. 어니언 애플 튀김. 자, 이게 어느 정도 이 빵이 어느 정도 튀겨졌어. 자, 빵닭 또 칼집 좀 내줄게요. 일 번 닭 이제 꺼내서 먹어봅시다. 이거 안 되겠어. 도저히 안 돼. 내가 오늘 하루 종일 굶었다 진짜. 자, 옛날통닭. 야, 이제 이 번 닭까지 다 건져내고. 자, 우리 어머니께서 이 보다 보다 답답하셔갖고, 그 엄마 이거 뭐
이거 그냥 얘는 생으로 한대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빵이 돼버렸네. 어, 오늘 빵이 돼버렸네.
빵이 됐어.
근데 양 제대로.
<laughs>
응.
자, 이제 대망의 이제 씨씨씨가 또 우리가 갖출 건 또 갖추고 먹어야죠. 치킨무. <laughs> 자, 가까이서 봐 보여드릴까요? 통닭 아이가 이게. 자, 계속 요즘에 같이 먹고 있는 파김치, 파김치 해갖고 딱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으쌰. 촉촉해, 촉촉해. 하나도 안 퍽퍽해. 음. 아까 양파튀김. 오, 맛있네. 파김치 싹 감아가지고 두루와.
가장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. 그 옛날통닭 이 프랜차이즈가 있잖아요. 거기하고 맛이 어떻게 다른가? 이 닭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먹는 느낌이 틀려요. 왜? 뭐가 다르냐? 살이 너무 많아요. 이 시중에 판매하는 옛날 통닭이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양이 너무 많아요. 살. 어우, 껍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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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껍데기. 와, 와. 이 닭다리는 우리 피디님 거. 자, 양념치킨 소스에다가 시판용이에요. 핵불닭. 두루와. 아, 양파튀김 딱. 음. 와, 끝났네. 그리고 우리가 정말 궁금해하는 빵닭. 음. 자, 살코기. <laughs> 와, <laughs> 빵닭에다가 요거 양파링. 잘 보세요. 자, 갑니다. 이, 삼, 일. 으. <laughs> 서로 붙질 않네. 치킨집 사장님들의 이 노하우가 있나봐요. 요거 한번 맛이나 볼게요. 맛은 있는데? 또 매운 소스 딱 발라가지고.
와, 맛은 있네. 음. 이거 돈 받고 팔았다 깃방에 맞습니다. 두루와. 와, 이 빵의 최대, 최대 단점, 느끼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옛날 통닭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이 빵닭까지 이렇게 만들었어요. 빵닭. 물론 이 빵닭은 약간 좀 실패가 있었습니다. 근데 처음에 만들었던 거 있죠? 그건 괜찮았어요. 아무튼 오늘 산자의 식탁 요렇게 해갖고 맛있게 잘 먹습니다. 자, 그럼 막잔 두루가 하는 걸로 하고 라이브 시청자들이랑 계속 할게요. 자, 두루가. <laughs>